이십구 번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육 이하의 자연수 A, B, C, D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. A, C, D, B, C, D. 자, 이런 순서로 대소관계를 이루고 있어. 그러면 이 둘을 보면 C와 D의 대소관계는 명, 명확하지, 그치? D가 C 이상이다라는 거. 자, 근데 A, B는 C 이하인 건 알겠는데 A가 큰지 B가 큰지 알 수가 없지. 그럼 경우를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생각하고 그 경우의 수를 더해주면 되겠다, 그치? 그래서 A보다 B가 더 크거나 같고 그 다음 C, D 이런 순서인 경우, 또는 B보다 A가 더 크거나 같고 C, D, 자, 이렇게 되는 경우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거야. 근데 이렇게 경우의 수를 찾고 나면 A와 B가 같은 경우가 두 군데 다 포함이 돼 있지. 그러면 그 경우의 수를 찾아서 한번 빼야 되겠다, 그치? 그래서 A와 B가 같으면서 C, D 이런 대소관계를 이루는 경우의 수를 찾아서 자, 앞에 둘은 더하고 뒤에 거 한번 빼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중복해서 선택하는 거니까 육 에이치 사. 자, 그 다음 두 번째도 마찬가지지. 육 에이치 사. 얘네들은 더해주고 이번에는 A, B가 같은 경우, 그럼 숫자가 A, B 같은 거 하나, 둘, 세 개가 필요하니까 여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를 선택하는 거지. 그러면 육 에이치 사, 구 씨 사 더하기 구 씨 사, 그럼 그냥 곱하기 이 해주면 되겠고 마이너스 팔 씨 삼. 그러면 구 씨 사, 구, 팔, 칠, 육 나누기 사, 삼, 이, 일, 사, 삼, 이, 일 곱하기 이 빼기 팔 씨 삼, 팔, 칠, 육 나누기 삼, 이, 일. 자, 육 해주면 얘는 약분해서 그냥 오십육인 거고, 자, 마이너스, 자, 앞부분 이 일단 약분하고, 그러면 이제 사 약분해주고 삼 약분해주고, 자, 그럼 이건 계산해주면 육 곱하기 사십이지, 그치? 그러면은 어, 사, 육, 이십사, 이백오십이 빼기 오십육이네, 그치? 그러면 백구십육이지.